유리함수 문제는요, 100% 그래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자, 그럼 그래프 그리는 거 연습을 좀 한번 해볼 텐데 잘 따라와야 합니다. 점근선 잡는 방법부터. 점근선 잡는 방법은요, x정근선은 분모를 0으로 만드는 값이다. 자, 그래서 x는 1 요게 되고요. y정근선은 요 x 앞에 있는 계수의 비다. 자, 계수의 비란 얘기는 1분의 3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. y는 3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럼 이거를 점근선을 빨리 그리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요. 점근선은 x는 1이니까 x는 1을 먼저 그려. 자, 점근선은 우리 주황색 써볼까요? x는 1. 괜찮습니까? 여기다가 1 표시 좀 하고. 자, 그 다음에 y는 3이니까 한 이 정도 되려나? 네, y는 3 표시를 합니다. 괜찮죠? 자, 여기까지는 아직은 어떤 그래프를 옮겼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좀 나와 있지 않아요. 자, 그래프를 좀 빨리 그려야 되는 상황이라면 그냥 이 상황에서 x에 대해 0을 넣어보면 됩니다. 그럼 마이너스 1이죠. 자, 마이너스 1이면 요 점을 통과한다는 얘기고, 그런 그래프가 요렇게, 네, 그리고 요렇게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얘기죠. 이해가 됩니까? 자, 요걸로 풀 수 있는지 먼저 살피겠습니다. X는 3, 4분면을 지난다. 네, 일단 맞습니다. 자, 요거를 평행이동해서 그렸냐? 아, 요거는 좀 얘기가 좀 달라요. 이건 좀 이따 다시 합시다. Y는 x 플러스 2의 대칭이냐? 자, 요 얘기도 한번 좀 볼게요. 자, 디귿하고 있는 겁니다. 요게 이제 대칭의 중심, 그죠? 대칭 축의 교점 1,2인데요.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에요. 우리 초등학교 때 점대칭 도형, 뭐 선대칭 도형 이런 얘기 했잖아요. 그죠? 그죠? 그럼 얘가 어떤 직선의 대칭입니까? 라고 물어보면은요, 요 기울기가 1인 직선, 여기서, 그죠? 그러니까 기울기가 1이고, 기울기가 1이고 1,1을 지난 직선의 방정식인 거야. 요 파란색이. 그럼 y는 기울기 1에 뭐 이건 쓸 필요가 없겠지만 x-1 플러스 2가 돼요. 자, 정리할까요? x 플러스 1이라는 네, 직선의 대칭인 겁니다. 괜찮습니까?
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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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1,3인데 어쩐지 그림이 1,2는 뭡니까? 진짜. 그죠? 다시요. 1,3에 대해서 대칭입니다. 자, 그럼 x-1 플러스 3 되고요. 예, 이렇게 되네요. 그러니까 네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요게 또 하나의 답이 되고요. 요 파란색 요 선 말고 요 파란색 요 선의 대칭이기도 하죠. 그죠? 요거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요. 여기 1,3을 지나는 직선입니다. 자, 그럼 요거는 y는 마이너스 1에 x 마이너스 1 플러스 3 이렇게 되죠. 그래서 마이너스 x에 여기 더하기 1 더하기 3에서 더하기 4 마이너스 x 플러스 4 요게 하나의 답이 됩니다. 그러니까 요거와 요거 요 선분의 요 선의 대칭이다. 예, 선대칭, 요 직선의 대칭이다. 그래서 y는 x 플러스 2의 대칭이다. 요거는 뭐 괜찮아요. 오케이, 좋습니다. 이렇게 그래프를 보고 판단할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요거는 뭐냐? 요것도 식을 좀 정리할 줄 알아야 되는데요. 자, 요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것은요. 먼저 y는 x-1분의 요거 x- 이거 무조건 써요. 이거 무조건 쓰고 시작합니다. 자, 잘 봐야 돼요. 여기 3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죠, 지금. 그럼 얘는 3x-3이잖아. 근데 얘는 3x 플러스 1이야. 얘랑 똑같아지려면 3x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3이 플러스 1 되려면 여기다가 플러스 4를 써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지 3x 마이너스 3 플러스 4, 3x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이해가 되죠? 자, 그럼 이거분의 이거, 요거분의 요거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괜찮나요? 그럼 얘는 얼마가 되죠? x 마이너스 1분의 4 플러스 3 이렇게 돼요. x 마이너스 1분의 4. 요거 먼저 쓰는 게 좋아요. 요거 먼저 쓰는 게 x 마이너스 1분의 4 요걸 먼저 쓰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괄호 넣기 어떤 그래프를 어느 쪽 방향으로 얼마만큼, 어느 쪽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이냐 라고 했을 때는요. y는 x분의 4의 그래프를 x축 방향 1만큼 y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한 이런 그림이 완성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x분의 4를 평행이동해서 그릴 수 있냐? 이거 역시 맞는 겁니다. 자, 5번이 답이겠네. 자, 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리고 해석할 수 있어야겠다. 그 얘기죠.